자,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여러분들은 귀여운 람쥐, 다람쥐를 보고 계십니다. 귀여운 다람쥐가 먹이를 먹고 있네요. 호박씨 까먹고 있네. <laughs> 아니네요. 해바라기 씨를 맛있게 까먹고 있는 귀여운 다람쥐. 좀 이따 여러분들은 기분 좋아서 다람쥐가 백덤블링 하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챗바퀴는 지겹습니다. 수준이 낮습니다. 우린 백덤블링 정도는 해줘야 아, 재밌구나 생각합니다. 자, 람쥐 백덤블링 가자. Ready, action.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오우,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 자, 백덤블링 오케이. 람쥐 백, 백, 오케이. 한 번 더. 백덤블링 go. 이히, 한 번 더. 아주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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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기분 좋아졌어. 백덤블링 하는 멋진 다람쥐. 날다람쥐 같은 다람쥐. 날다람쥐 아닙니다. 그냥 다람쥐. 백덤블링 하는 <laughs> 신기한 다람쥐. 파이팅!